안녕하세요. 주경복TV의 주경복입니다. 창조 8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인간이 누구인가, 인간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번에 인용했던 성경 구절을 한 번 더 읽고 짧게 하고 그 다음 또 내용을 이어가겠습니다. 저번에 창조 7번째 강의 꼭 들어봐 주시기 바라고요. 요한복음 3장 35절에서 36절에 보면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 예수님이 누구인가라는 것을 요한이 분명하게 정립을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여기에서 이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라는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라는 질문과 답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라는 질문과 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인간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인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하면요, 인간들은 하나님 없이 사는 모습, 이게 인간의 역사라 봐도 됩니다. 참 하나님이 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참 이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참 어렵습니다. 예전에도 보면은 지금의 이제 역사를 볼 때 그 카톨릭이죠. 그때 그 화려했던 성전이 있었잖아요. 그런 모든 것들이 만들어진 것인데, 시간이 흘러서 사람들이 봤을 때 과연 그런 속에서 화려했던 건물 속에 하나님이 있었느냐? 그런 질문을 하고 참 생각해 보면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죠. 그리고 유럽의 화려한 기독교 문화가 만들어지고 똑같이 화려한 건물이 만들어지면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교회들이 다 없어지고 그 교회들이 빈 건물이 되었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80년대, 90년대, 7, 8, 90년대 화려하게 교회들이요 성장하면서 많은 건물들이 만들어졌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 참 코로나 때문에 늦게 건물을 지었던 교회들은 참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들이 어떤 무너지는 경우도 참 많이 있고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볼 때 흐름을 보는 눈이 필요하거든요. 화려하게 꽃 피울 때 그때가 아니고 이게 점점 서서히 내리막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그 내리막길에서 어떻게 해요? 예전에 화려하게 지었던 그 건물을 지었다면은 교회는 분명히 힘듭니다. 우리가 그게 참 지금 우리 현재 코로나가 어떻게 형성이 되고 그리고 이것이 지금 현재에서 어떻게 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보는 눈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과연 이 코로나가 여기에서 끝이 될 것인가? 아니면 이것으로 인해서 더 내리막으로 갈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죠. 저도 많이 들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참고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런 말들을 듣고 어떻게 해요? 스스로 생각하고 거기에 대한 답을 찾는 것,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무엇이 기본이 되어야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번 코로나가 어쩌면 우리 그 교회의 역사나 교회로 따진다면 이것이 내리막으로 가는 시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제가 강의 때마다 항상 강조하는 것이 이제는 스스로 성경을 알아가면서 이 신앙이라는 것이 흔들리지 않게 돼야 돼요. 예전에는 참 교회로 가서 교회 생활하면서 어떻게 해요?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그 보내는 시간 자체도 과연 본질을 얼마나 찾았는가? 우리가 교회에 있으면서 얼마만큼 본질을 찾았는가? 라는 질문과 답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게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이 얼마만큼 교회에 있으면서 사람들과의 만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에서 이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만큼 배우고 그 말씀이 내 삶에 얼마만큼 영향이 되었는가 라는 게 본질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요한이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런 본질에서 벗어나 있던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이걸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대형교회에 못 가지 않습니까? 예배를 못 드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요, 신앙을 예전에 했던 방식이 아니라 새롭게 한번 그런 각도로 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생명력으로 역사하는 겁니다. 기독교의 역사가요, 사도 바울에 의해서 얼마나 많이 복음이 전해졌습니까? 하지만 화려한 기독교 문화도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만큼 크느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본질을 가지고 있는 소수의 사람들이 얼마만큼 그들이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느냐. 그러면 다시 어떻게 해요? 이 역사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진도를 또 나가면요, 로마서 1장 20절에서 23절까지인데요. 사도 바울이 인간의 역사에 대해서 굉장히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짧은 구절에서요. 제가 말씀을 쭉 읽어 나가면요, 20절에 보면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참 이 바울의 글들을 보면은 야, 어떻게 이런 글들을 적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 글이 2000년 전의 글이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창조물 속에 모든 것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후에요, 이 핑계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어떤 그 존재에 대해서. 인간들은요, 무의식적으로 안다는 건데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 그래서요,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해요? 우리가 찾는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삶을 보면요, 두 가지인데 의식과 무의식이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인간의 그런 삶을 이끌어가는 존재가 무엇인가 하냐면 무의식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자기 개발에 보면은 주로 강조점들이 이런 무의식을 개발함으로 인해서 의식을 새롭게 만들어 간다라는 겁니다. 결국은요, 같은 원리인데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부인하려고 해도 안 돼요. 왜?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그 하나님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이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만물, 자연 속에 보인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해요? 사람들은 무시를 하죠. 이것이 인간의 역사고 인생이라는 겁니다. 제가 하나 더 질문을 드리면은 창조물의 아름다움이 무엇일까 했을 때 하나님의 그런 창조물의 아름다움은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 한 가지로 얘기하면 자연스러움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질리지 않는 그 자연스러움이요, 언제나 봐도 새롭게 보인다는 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계절이 있지 않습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봄에 피는 꽃을 보면요, 언제나 봐도 자연스럽고 새롭게 보이고 굉장히 아름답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질리지가 않아요. 하지만 우리 인간의 문화는 어떻죠? 자연스러움이 없고 질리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찾죠. 계속 유행이 바뀐다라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창조물은 어떻게 해요? 똑같아요. 똑같은데 참 우리 내면을 굉장히 아름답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말씀을 또 읽어 나가면요, 21절, 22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그게 우리 인생을요 표현했는데 참 좋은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찾지 아니하는 그런 인생을 미련하고 어두워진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비극의 역사로 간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큰 비극이 무엇일까 했을 때 저는 전쟁이라 보고 싶습니다. 그 전쟁이 왜 이루어지느냐 하면은 이 인간의 욕망입니다. 욕망. 소수의 사람들의 그 욕망, 신이 되고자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 소수의 사람들의 욕망이 어떻게 해요? 다수의 사람들의 비극으로 가는 것이 인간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게 뭐 과거도 마찬가지고 현재도 마찬가지고 미래도 마찬가지겠죠. 그게 보이지 아니한 소수의 세력들, 힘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이 세계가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그리고 그들에게 모든 것들이 있고 역사가 움직여지는 듯 하나, 그들이 움직여졌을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없어 보이고 하나님 없이 어떻게 해요? 움직여지는 듯 하나, 이 역사를요 넓게 펼쳐보면은, 넓은 역사관으로 본다면은 결국은 누가 이끌어가는 겁니까? 하나님이 정리를 해주시고 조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뭐겠습니까? 노아의 홍수지 않습니까? 그 인간의 욕망의 극치에 왔을 때 하나님은 물러서 심판하셨고, 그리고 역사 중간중간마다 그 인간의 비극과 아픔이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다 이렇게 조정이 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어디까지 가고 있습니까? 마지막에는 예수님에 의해서 심판까지 간다라는 겁니다. 끝없는 인간의 욕망이 어떻게 해요? 비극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뭐 개인의 삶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까라는 그런 질문을 한다면요, 거의 다수가 욕심에 의해서입니다. 욕심. 그래서 좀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서 현재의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무리수를 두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어려워진다라는 겁니다. 산다는 것이. 그게 산다는 것이요, 욕심을 좀 버리고 살면은 오히려 더 멀리 갈 수 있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것이 또 우리의 삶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중요한 건 뭘까 하면, 제가 참 강의 때마다 많이 강조하는 건데요, 감사와 긍정을 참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더 많이 가지고 더 멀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어떻게 해요? 스탑! 좀 멈춰서요. 과연 내가 현재 삶에 만족, 감사하느냐, 그리고 현재 삶에 부정으로 생각하지 않느냐, 긍정으로 생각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을 기초로 해서 기도가 이루어져야지, 그렇지 않고요, 무조건 하나님 앞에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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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요, 참 힘들어져요. 이게 기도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달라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순간에 우리 삶이 정말 감사와 긍정이 이루어지는가를 보는 것, 이것도 참 중요한 기도의 맥이라는 겁니다. 23절의 말씀에 보면요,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게 우리 인간의 역사입니다. 그게 결국 뭐죠? 우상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우상. 그게 우상이라는 것도요, 구약에 보면은 어떤 특정한 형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을 우상이라는데, 그 의미뿐 아니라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형상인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인 인간이 하나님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다른 곳으로 가는 것, 이 자체가 다 우상이라는 겁니다. 우상. 결국 우리가 지금 현재 만들어낸 문화 자체도요, 우상으로 가고 있다 봐도 됩니다. 우리가. 그러면서 우리 인간이 과연 행복한가? 라는 질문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우상으로 모든 것을 바꾸었을 때 그 비극은 어떻게 해요? 안 좋은 비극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을 얘기하자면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으면 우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인간의 현 주소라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그렇게 가고 있는데 그때는 모른다라는 겁니다. 모른다. 언제 아는 겁니까? 그 우상들이 다 무너졌을 때 그때 새롭게 하나님을 찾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구약에 나온 역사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우리 인간들은요, 하나님을 멀리 떠났다가 다시 찾고 그 찾은 하나님을 만남으로 다시 회복되었다. 또 하나님을 떠났다가 또 하나님을 찾고, 이것이 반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숙제를 하나 드리면요, 한번 우상이 무엇일까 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이해할 때 성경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로마서 1장 20절에서 23절, 참 좋게 표현을 했죠. 우리 인간에 대한 것, 그리고 인간의 역사에 대한 것. 제가 저번 시간에 강조했지만 우리가 인생관을 멀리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인생의 주관자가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여러 가지 그 상황에서, 현생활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 현재 요 모습만 보지 말고요, 태초부터 마지막까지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요, 그리고 내 인생도 좀 멀리 보고 넓게 보면서요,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은 살아 계시다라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 그 믿음이 어떻게 해요? 우리 인생을 바꾸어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강의가 그냥 뭐 한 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좀 잘 정리하면서 내 생활에 정말 힘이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생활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